일주일 만에 다시 The Humans로 돌아왔는데요. 이번에 이 다시 삼 공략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엔 우리 일족의 소년을 구해야 하는 미션이네요. 뭐 이번 시간은 육 분이니까 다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고, 아, 생각해보니 저번 영상에서도 그 맵을 한번 구경해봤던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목표를 정해보자면, 일단 여기 있는 주인공 친구가 내려와가지고 이걸 처리한 다음에, 아, 빙 돌아서 가야 되는 모양이네요. 음, 여기 친구는 뭐 여기 위로 가야 될 것 같고, 아, 구상이 세워졌습니다. 뭐 여기 돌을 이용해가지고 여기에 던지면 이게 움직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까지 간 다음에 또 여기 돌 던져가지고 이거 발판 움직이게 하고, 여기 있는 주황색 성인랩터를 처리하고 불을 들고 와가지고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구상이 세워졌으니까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해볼게요. 아, 여기 있는 방패 친구는 무시해주시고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아, 근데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잡아봅시다, 그냥. 아이고, 가이드북이 올렸는데 한번 볼게요. 뭐 벽에 있는 스위치 이런 소리인데요. 작은 돌을 던져가지고 이 스위치를 작동시킬 수 있다, 그 소리네요. 뭐 이게 있다는 뜻은 그냥 아예 스위치를 다 눌러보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보이면 바로 돌을 던져가지고 스위치를 작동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어, 여기도 던져가지고 맞춰주시고, 저기 있는 주황색 랩터를 처리하려면 창이 필요하기 때문에 창도 들고 갈게요. 오, 타이밍 잘 맞았어요. 창 던져가지고 처리해주시고, 그 다음 여기 횃불 주워가지고 위로 올라가가지고 불 태울 걸 그 불 태워보도록 합시다.
어, 생각해보니 촌장님한테 드릴 배가 어디에 있죠? 일단 촌장님한테 드릴 배부터 찾아볼게요. 여기 계시는데, 아, 여기 바로 위에 있네요. 그러면 이 친구가 배를 먹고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불든 친구는 딱히 움직일 필요가 없고, 여기 위에 있는 친구가 와가지고 좀 수고로움을 해줘야겠네요. 이번엔 촌장님께서 어떤 조언을 해주실지 한번 봅시다. 아니, 왜 뒷북을 치세요? 이미 돌을 던져가지고 스위치를 작동시켰잖아요. 근데 왜 뒷북을 쳐가지고. 아예 그냥 배만 받아먹으려고 당연한 소리를 하신 것 같아요. 아, 이번엔 아예 도움이 안 됐고, 우리 주인공 일행이 열심히 해서 이 난관을 헤쳐나가 봅시다. 그래도 어려운 건 딱히 없는 것 같아가지고 촌장님이 조언해 주실 게 없었나봐요. 음, 일단 석상을 부숴야 되니까 저기 있는 친구를 구출하고 내려올게요. 일단 이 친구는 불을 지르고 여기 있는 친구는 창을 들고 내리고 옵시다. 오! 타이밍을 잘못 계산해가지고 낙사 데미지를 받았어요. 좋아요. 이제 줄을 챙기고 아마 집에 들어가는 거였죠? 아, 아니구나. 여기 우리 일족의 소년 구출을 해야 하는데요. 아, 줄 챙기고 바로 줄 내리면 되겠네요. 이제 불은 딱히 필요 없어졌을 테고, 이제 줄하고 창이 중요합니다. 줄 챙기고, 아, 바로 저기, 저기 있으니까 상대 친구가 선봉에 서가지고 무력을 보여줍시다.
네, 처리 완료. 줄든 친구는 올 필요 없으니까 일단 내려가서 구출할 친구 하나, 그리고 줄든 친구 하나 이렇게 가면 될 것 같네요. 시간도 여유롭고요. 네, 일단 줄 내려주시고, 아, 우리 일족 구출에 성공했습니다. 네, 소년을 사 분 만에 구출했는데요. 이번에도 뭐 쉬웠죠? 아, 소년 하나 구출한 것 같고 뭐 이렇게 업적을 세웠다 이러는데 뭐 나중 가면 거의 맨날 잡혀가요. 붙잡힌 히로인 마냥 아주 많이 잡혀가니까 그냥 첫 구출을 기념한 걸로 업적을 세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이 다시 사 계속해서 가보도록 합시다.